이번 작품은 외로움을 느끼는 사람들에게 좋은 사람들이 곁에 있다는 말을 해주는 그런 뮤지컬입니다.
소정이라는 아이가 야옹이를 잃어버려서 탐정단에게 이제 의뢰를 하게 되는데요.
잃어버린 고양이를 찾아 모든 학생들이 함께 다 같이 찾아주는
사건을 해결나가며 혼자 있는 친구를 외롭지 않게 해주는
외롭지 않기라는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.
예전부터 이런 연극에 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았는데 호기심이 생겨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
진로가 이쪽이기도 하고 고등학교 마지막일 것 같아서 지원을 했고,
작년에 친구가 무대를 한 것을 보고 너무 감명 깊었고 저도 이번 기회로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습니다.
제가 원래 꿈이 배우여가지고 너무 영광이고 이 16명의 친구들과 함께 5명의 선생님분들과 함께 그 어디에도 볼 수 없는 공연을 만들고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아이들의 의견을 받아 아이들만의 스타일로 조금 재구성을 하는 거에 중점을 두었습니다. 관객분들도 보시면 굉장히 즐겁게 관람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
처음 시작할 때는 너무 다양한 친구들이 와가지고 트러블이 있거나 그러진 않을까 또 걱정했는데 다행히 너무 똘똘 뭉쳐서 싸우지 않고 진짜 사이좋게 너무 준비를 잘해서 저도 그 에너지 받아서 너무 재밌게 공연 준비를 같이 했던 것 같고요.
장르 같은 경우는 일단 특정 짓지는 않았어요. 멜로디가 이제 금방 귀에 들어올 수 있을 정도로 좀 음악을 좀 쉽게 만들려고 좀 많이 애를 썼습니다. 뭐 트로트라든지 여러 가지 음악들을 갖다가 많이 듣는 공유가 돼 있어서 잘 소화해주고 있습니다.
Good, good.
저희 친구들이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무대로 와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동안 공연 연습하느라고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
학생 여러분들과 스태프, 그다음에 우리 선생님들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실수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예쁘게 넘어가 주시고
같이 잘 즐기고 오는 게 제일 큰 각오입니다.
저희가 1년 동안 함께 열심히 노력하며 합을 맞춰왔기 때문에
노력한 만큼 연습한 만큼 멋진 공연을 만들 테니까
여러분들이 보면서 되게 예쁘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못할 게 뭐 있어. 화이팅! 화이팅!